29득점, 6개 어시스트, 리바운드 이제 3개를 기록했던 허훈 선수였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멋진 활약을 펼쳤던 허훈 선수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허훈 선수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오랜만에 만나고 있습니다. 허훈 선수 오늘도 친정팀을 상대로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쳐주셨는데요.
예.
간단하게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친정팀이랑 이렇게 또 D리그에서 맞붙게 돼서 뭐 되게 감회도 새로웠고, 뭐 아무튼 좋은 경기 해서 상무가 이겨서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 게임을 할 때 좀 즐기려고 노력을 많이 했은 것 같은데 뭐 지금 뭐 익힌 그 잘 아는 같이 게임을 땀 흘렸던 선수들을 만나니까 좋죠.
예. 네네. 네, 워낙 KT 선수들이 기량이 많이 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거든요. 저희 상무가 지금 전력이 작년에 비해 좀 좋은데 저희가 쉽게 이기는 경기를 할 수 있었는데 KT 경기력 깜짝 놀라서 아, 예, 특히 준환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준환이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끝나고. <laughs>
야.
허훈 선수가 맡아서 많이 놓은 거 아닌가요?
제가 맡을 때는 한 골도 못 넣었는데 아, 이게 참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laughs>
경기 내내 또 웃음을 지으면서 또 동료 선수들과 이렇게 매치업을 가져갔었는데 물론 뭐 경기장에서 오랜만에 만난 선수들과의 어떤 즐거움도 있겠습니다만 뭐 요즘 또 군생활 안에서의 어떤 즐거움이 따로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네. 네네. 지금까지 뭐 별 탈 없이 잘 하루하루 군생활 하고 있고요. 오전에 또 오전 오후로 운동을 하면서 아팠던 때도 좀 치료받으면서 건강하게 잘 하루하루 지내고 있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좀 그 팬들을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이제 화면에 나오는 거는 오래간만 아닌가요?
네.
그 컵대회도 나왔었나요?
네, 컵대회 때 잠깐 나왔고요.
네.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또 팬분들이 항상 이렇게 또 멀리까지 찾아오셔가지고 그 컵대회부터 전국체전까지 항상 이렇게 멀리까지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행복한 농구, 재미난 농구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일단 뭐 오늘 뭐 친정팀도 만나게 됐고 많은 또 팬분들 지난 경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매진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뭐 D리그에 임하는 입장으로서 어떤 각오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상무로 선수로서 뭐 군인 정신으로 최선을 다할 거고 한 경기 한 경기 또 그리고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D리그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아, 좀 다만 아쉬운 점이 좀 D리그 좌석이 좀 좁지 않나. 네, 조금만 더 있으면은 또 팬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좀 KT가 조금은 조금 지금은 좀 괜찮아요.
네.
부진했다가 지금 좀 괜찮은데 거기 이제 선수들한테 조금 격려 얘기 한마디 해주세요.
네, 지금 상무에 지내면서 지금 모든 시합을 다 챙겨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KT가 처음에 좀 뭔가 컵대회 때 보여준 그런 느낌이 안 나서 저도 좀 한편으로 걱정 많이 했는데 지금 점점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고 뭔가 선수들이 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뭐 저도 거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워낙 KT 선수들은 또 뒷심도 강하고 앞으로 더 잘할 날만 있을 거라 믿고요.
저도 경기 보면서 응원하고 KT 선수들도 다치지 않고 꼭 원하던 목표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예. 혹시 뭐 아프신 데나 이런 곳은 없으신 거죠?
네, 없습니다. <laughs>
네, 또 건강하게 군생활하고 계신데 어쨌든 뭐 이렇게 많은 좌석을 통해서 팬들을 많이 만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예. 네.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 항상 하루하루 그 감사함 잊지 않고 열심히 지내고 또 팬분들한테 또 항상 오늘처럼 재밌는 경기, 행복한 경기, 이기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말 많은 활약을 보여주셨던 오늘 경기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